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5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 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른 아침부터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에 의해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졌습니다. 당시 사형 집행은요, 로마 총독의 승인이 있어야만 가능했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아마도 그들의 큰 목적은 예수를 따르는 백성들이 모이기 전에 이른 아침부터 마무리 짓고자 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들의 풍습에 의해서 신성 모독죄라면 그 죄를 지은 자에게 돌을 던져서 죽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사람을 죽이게 되면 부정해지기 때문에 유월절에 참여할 수가 없어서 명절과 상관없는 로마인에게 넘긴 것입니다. 한편 신성 모독죄라는 죄목은 지극히 유대적인 사고이기 때문에 로마 총독의 사형 집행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요, 빌라도를 설득한 정치적인 계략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3장 4절에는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죄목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고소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백성을 미혹했고요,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기를 금했고, 그리고 자칭 왕이라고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짧은 구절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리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바친다고 해도 일상에서 악행을 저지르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말이죠. 아니면 직접 범행에 가담하지 않으면 나는 괜찮다, 죄 없노라고 여기면서 간접적으로는 나의 유익을 위해서 갖은 술수를 쓰면서 살아가고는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은요, 내 인생 전체에 걸친 입술의 고백이자 육체의 실천입니다. 겉으로는 하등 문제가 없을 수 있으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영락없이 그 모든 죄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겉으로 보기에, 사람들을 보기에 드러나지 않아서 이대로도 괜찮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왜냐하면 죄는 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 죄 그대로 가는 것을, 그것을 멈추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를 멈추기 위해서는 애통하는 마음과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죠. 아니면 그 죄 그대로 계속 가기 때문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예수를 못 박는 데까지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편 가룟 유다의 양심 선언이 이어집니다. 그는 예수님을 붙잡는 데 결정적인 공헌을 했지만 불의한 재판을 보게 되면서 자신이 저지른 행동이 얼마나 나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되돌리고 싶었는지 자신이 받은 은 30을 갖고 유다와 함께 공모했던 자들에게 가서 이 돈을 돌려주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요, 우리와는 상관없다고 여기면서 바로 유다를 내팽개쳐 버립니다. 그러자 유다는요, 예수님을 팔아먹었다는 그 죄책감에 짓눌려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그런데 저는 이 장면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참 아픈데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둘러싼 예수님 이외의 그 모든 사람들은 어느 한 사람도 떳떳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돈을 받고 팔아넘겼다고 해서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나 그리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재판을 진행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비교해서 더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다고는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베드로 외에도 다른 제자들도 주님을 배신했지만 유다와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다는 자신이 직접 범행에 가담했다는 그 죄책감이 상당히 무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외 제자들은 말뿐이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한 죄책감이 그에 비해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살아남았을 수도 있겠지만, 여튼 다른 제자들은요, 유다와 달리 살아남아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죄와 그리고 과오를 씻기 위한 인간적인 노력들은 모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자는 자신의 죄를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 유다야말로 훨씬 더 양심적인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죄값을 그런데 스스로 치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큰 교만이고 큰 착각입니다. 죄에 대한 가장 좋은 자세는 무엇이냐 하면요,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한편 대제사장들은 유다의 은 30을 핏값이라고 여기면서 이것은 좀 부정하다라고 여겨서 받은 돈을 성전고에 넣지 않고 오히려 땅을 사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그네의 묘지라는 이름으로 땅을 사게 되는데요. 그렇게 그들은 이 부정한 돈을 성전고에 넣지 않았기 때문에 율법을 잘 지키면서 또한 나그네를 위한 묘지를 샀다고 하는 그 명분을 보면서 스스로 율법을 잘 지키고 그렇게 경건하게 행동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위선으로 가득 차 있었고요. 결코 거기서 돌이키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서 옳다고 여겼고 자신들이 하는 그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볼 때마다 항상 두렵고 무섭습니다. 나에게는 최소한 유다와 같은 죄책감이라도 있을까? 그리고 대제사장들처럼 마지막까지 위선을 떨면서 내 겉모습을 위해 끝까지 예수를 죽이는 편에 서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보니까 받은 돈을 이거는 부정한 거니까 성전고에 넣지 말아야지, 또 그러면서 나그네를 위한 묘지를 사면서 겉모습을 위해서 꾸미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나의 죄에 대해서 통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처럼 외식할 수밖에 없는 내 모습에 스스로 죄를 씻기 위해 발버둥 치는 교만을 바라보며 어느 하나 선한 것이 없는 나를 바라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고난주간에 할 수 있는 제일 가는 모습임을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불의 앞에서 각자 그 죄를 직면하고 해결하는 모습이 다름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유다는 죄책감에 못 이겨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마지막까지 자신들은 경건하다고 여기면서 유다의 돈으로 묘지를 사는 위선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어느 누구도 자신의 죄를 씻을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우리는 깨닫고 모든 죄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회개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의 말씀을 또한 묵상하면서 이 고난 주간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님을 또 떠올리고 나의 신앙을 되돌아볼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유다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종교 지도자들은 명절에 부정을 타지 않기 위해 예수님을 로마 총독에게 넘기고 유다의 은 30도 성전고에 드리지 않는 그 경건한 모습을 보였지만 모든 것이 위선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또한 유다는 자신의 죄를 스스로 씻기 위해 목숨을 끊으면서 회개의 기회를 놓치는 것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땅에 남은 모든 자는 이들과 같습니다. 어느 하나 떳떳한 사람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의 죄를 씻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분임을 깨닫고 모든 죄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 꿇고 통곡하며 회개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